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기 전에 이제 그 연립 1차 방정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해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교과서의 탐구하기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진로 체험에 참가한 우리 반은 모둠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두 친구의 대화를 읽고 물음에 답하여 봅시다. 단, 우리 반은 3명인 모둠도 있고 4명인 모둠도 있습니다. 자, 우리 반에는 8개의 모둠이 만들어졌어. 자, 우리 반의 학생 수는 모두 26명이야. 자, 이 대화를 읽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활동 1번. 모둠원이 3명인 모둠을 X개, 4명인 모둠을 Y개라고 할 때 두 친구의 대화를 X, Y에 대한 1차 방정식으로 각각 나타내어 봅시다. 자, 일단 이제 8개의 모둠이 만들어졌대요. 자, 모둠 X하고 Y를 합치면 8이죠. 그죠? 그 다음에 3명의 모둠의 모둠원들을 전부 다 합치면 3X명, 그 다음에 4명인 모둠에 4명인 모둠이 4Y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다 합치니까 26명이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이 미지수가 두 개인 두 1차 방정식을 한 쌍으로 묶어 놓은 것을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 또는 이제 연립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용어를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연립 1차 방정식의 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알아보도록 하죠. 앞서 우리는 이 연립 1차 방정식에 대해서 식을 세워보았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연립 1차 방정식이라고 부르기로 했었죠. 그러면 이 연립 1차 방정식 x와 y의 해를 알아보러 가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그 해를 안다는 게 무엇인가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두 1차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x, y의 값을 구하러 가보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를 우리가 알아봅시다. 자, 그러면 x 더하기 y, x 플러스 y가 8이 될 때 이제 자연수 x, y 값은 x가 1일 때 y는 7, 2일 때 6, 5, 4, 3, 2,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또한 3x 더하기 4y가 26이 될 때 자연수 xy 값은 각각 2, 5, 그 다음 6, 2가 되겠죠. 따라서 두 1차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xy 값은 어떻게 된다? Xy는, 자, x는 6, y는 2 이렇게 되죠. 얘를 순서상으로 나타내면 xy는 6, 2 이렇게 됩니다. 자, 연립방정식에서 두 1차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xy 값 또는 그 순서상 x, y를 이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하고 이 해를 구하는 것을 연립방정식을 푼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문제를 하나 다루어 보고 이제 그 뜻을 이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이제 함께 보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함께 보기. 자, 다음은 x, y가 자연수일 때 연립방정식 x 더하기 x 플러스 y는 5, 2x 플러스 y는 9의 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표를 완성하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봅시다. 두 1차 방정식 1과 2의 해를 각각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x1의 해는 1, 4, 그 다음에 2,3, 3,2, 2,1 이렇게 되겠죠. 자, 2의 해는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7, 5, 3, 1이 되죠. 그래서 자, 각각을 대입해서 넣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제 그래서 구하는 해는 1과 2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xy 값이므로 x는 4, y는 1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학습지 뒤에 있는 4번, 5번을 우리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바로 확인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다음 연립방정식 중에서 x는 마이너스 2, y는 3을 해로 갖는 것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자, 이 문제를 보면 우리가 첫 번째 식이나 두 번째 식에 x는 마이너스 2, y는 3을 넣어 대입하여 두 번째 식 모두에, 두 식 모두에 성립하면은 해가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해가 되지 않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해보도록 합시다. 요 첫 번째 식을 이렇게 쓰고 두 번째 식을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러면 요걸 대입했을 때 1에서 좌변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2 더하기 3이 되죠. 얘는 1이죠. 그러면 우변은 어떻게 될까요? 6이죠. 그래서 얘는 같지 않죠. 그러니까 성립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 식에 x는 마이너스 2, y는 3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죠. 얘는 마이너스 5가 되네요. 얘가 좌변, 이만 우변이지. 우변은 1이네. 얘는 같지 않죠. 그래서 얘도 맞지 않습니다. 자, 3번 한번 볼까요? 첫 번째, x 자리에 마이너스 2를 넣고 y 자리에 3을 넣으니까 얘 마이너스 1 맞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우변도 마이너스 2니까 참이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 더하기 3이니까 얘는 1이네요. 얘도 성립하죠. 그래서 얘는 해로 갖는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네 번째 우리 한번 보실까요? 자, 첫 번째 우리 한번 볼까요? 좌변 2 곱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3 하면은 1이죠. 우변은 어떻게 될까요? 우변 3이죠. 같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해가 아니죠. 자, 두 번째 넣어도 마찬가지가 돼야, 마찬가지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얘가 성립하든 하지 않든 어땠거나 얘는 하나도 성립 안 하기 때문에 거짓이죠. 그죠? 자, 좌변은 이제 2 곱하기 3이니까 6이고 우변은 여기 마이너스 2죠. 같지 않으니까 얘도 거짓이죠. 따라서 성립하는 건 3번밖에 없죠. 자, 5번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연립방정식이 해가 x는 1, y는 마이너스 2일 때 상수 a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인데요. 자, 얘를 편의상 1번, 2번이라고 할게요. 자, 1, 2에 x는 1, y는 마이너스 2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에서 a는 1 더하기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야겠죠. 그리고 2에서 2 곱하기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 그러면 4가 되는데 얘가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 더하기 4가 되니까 얘는 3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소단원 학습 점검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소단원 학습 점검 문제는 이때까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그리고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연립 방정식에 대해서 그 뜻과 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 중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모두 고르세요. 자, 그러면 자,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 1차식은 0꼴인지 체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4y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얘는 3x 더하기 y는 3 마이너스 3x지. 자, 그러면은 y 마이너스 3은 0. 자, 그 다음에 얘는 x제곱 더하기 y, x제곱 마이너스 5x. 자, 그러면 y 플러스 5x는 0. 자, 그 다음에 얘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은 0. 자, 그러면 이렇게 뭐 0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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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이렇게 다 정리를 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이 각각 x와 y에 대해서 각각 몇 차식인지 볼까요? X에 대해서 계수 1이고 y에 대해서 계수 1차항 계수 4고 최고차항이 1차항이니까 x와 y에 대한 1차식이죠. 따라서 이 아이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되는 게 맞습니다. 2번 한번 볼까요? X항의 계수가 0이 되어버렸네요. 정리하니까. 따라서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y에 대한 1차 방정식이 되겠죠. 따라서 옳지가 않습니다. 디귿 한번 볼까요? 자, 2차항이 있어서 뭔가 1차 방정식이 아닌 것처럼 보이죠? 자, 그런데 정리를 해보니까 1차항에 대한 것만 남았죠. 그러면 y의 계수는 1이고 x에 대한 계수는 5니까 x와 y에 대한 1차식이죠. 따라서 얘도 1차 방정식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됩니다. 맞습니다. 자, 리을 한번 볼까요? 리을은 x에 대한 2차식이 되어버리죠. Y에 대해서 1차식이나 x에 대해서 2차식이므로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이지만 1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뜻을 바르게 알고 있느냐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때요? 잘 해결하셨나요? 자, 이번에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해에 대한 뜻을 바르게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다음 중 순서상 3,4를 해로 갖는 1차 방정식을 찾으세요. 자, 그러면 좌변과 우변을 비교하시기만 하면 되겠죠. 좌변은 마이너스 3 더하기 4는 1이죠. 근데 우변은 7이네요. 그래서 얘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얘는 등식이 성립하지 않죠. 자, 좌변은 3 곱하기 3 더하기 4 곱하기 4. 얘는 25죠. 25는 1하고 같지 않으니까 얘도 성립하지 않죠. 자, 얘 살펴볼까요? X는 3 대입하면은 좌변이 3이고 얘는 y는 4 대입하면은 우변이 11-2 곱하기 4니까 3 이렇게 하면은 좌변하고 우변이 같죠. 그래서 얘는 성립하네요. 자, 4번은 성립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x는 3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좌변은 8 더하기 3 곱하기 3이 되죠. 얘는 17이네요. 그러면 y는 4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우변은 2 곱하기 4가 돼서 얘는 8이네요. 같지 않죠. 자, 그래서 얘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순서상 3,4를 해로 갖는 것은 3번 말고는 없네요. 자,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해의 뜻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해를 찾는 것을 이 방정식을 푼다라고 한 것입니다. 자, 조건이 있어요. 자, 3번. 조건이 무엇일까요? X와 Y가 모두 자연수입니다. 자, 이때 1차 방정식 x 플러스 3y는 9를 풀어보라는 문제네요. 자, 일단 이께서 계수가 큰 게 y죠. 자, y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봅시다. Y가 0일 때는 안 되죠. 1일 때부터 생각해 보자. Y가 1이면 x는 6이 돼야겠죠. 그 다음에 y가 2면은 x는 3이 되죠. 만약에 y가 3보다 크거나 같으면은 x는 자연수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서 성립하지 않겠죠. 그래서 해는 두 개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찾으시면 정답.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4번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4번. 자, 다음 중 x는 1, y는 마이너스 2를 해로 갖는 연립방정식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것도 앞에서 푼 문제랑 크게 다를 건 없는데요. 자, 여기 1번 한번 살펴볼까요? X는 1 대입하면은 1, y는 2 대입하면 좌변은 6 곱하기 1 마이너스 2에서 4. 우변도 똑같네요. 얘 첫 번째 식엔 성립했어요. 근데 두 번째 식을 한번 볼까요? 좌변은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러면 3이죠. 우변은 10이죠. 그래서 성립하지 않죠. 그래서 얘는 1, 마이너스 2를 해로 갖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 계산해 볼까요? 좌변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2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7이죠. 우변은 7이니까 얘는 성립하지 않죠. 그죠? 서로 같지 않으니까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3번 한번 볼까요? 자, 3번은 자, 우리 여기 좌변은 1 플러스 5 마이너스 2 하면 마이너스 9죠. 자, 우변도 마이너스 9네요. 그래서 얘 오케이. 얘도 성립하는 걸 봐야 된다. 좌변은 8 곱하기 1 플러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 하면은 얘는 어떻게 된다? 2가 돼서 얘도 우변도 2가 돼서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도 좋고요. 자, 그래서 얘는 둘 다 만족하니까 성립하는 거죠. 자, 4번 한번 볼까요? 자, 4번 보면은 얘는 2 곱하기 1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2죠. 근데 우변은 4가 돼서 성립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얘도 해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주어진 해를 갖는 연립방정식은 3번 말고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5번 한번 풀어보실게요. 자, 5번 연립방정식 얘를 1이라고 두고 얘를 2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ax 플러스 y는 7, 2x 마이너스 by는 3. 이것의 해가 2,1일 때 상수 ab의 값을 각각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뭘 하면 될까요? 1, 2에 x는 2, y는 1 대입하면 되겠죠. 자, 대입을 하는데 대입을 하니까 2a 더하기 1은 7, 그 다음에 4-b는 3 이렇게 되죠. 따라서 2a는 6, 따라서 a는 3, 여기는 b는 1이 되잖아. 그지? 자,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그리고 연립 1차 방정식의 뜻과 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연립 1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